방금 수술하신 환자분은 팔십사 세 된 남자 환자분인데요. 며칠 전에 침대에서 떨어지면서 생긴 우대퇴부의 통증을 주소로 내원하신 환자분입니다. 저희 병원에 내원하셔서 찍은 컴퓨터 촬영상에서 이 오른쪽에 이 화살표 표시 부분이 대퇴골 경부 부위인데요. 대퇴골 경부 골절로 진단이 되신 분입니다. 또 골다공증 검사상에서 골다공증으로 또 진단이 되었는데요. 이렇게 노인분들에게서, 특히 골다공증이 있는 노인분들에게서 그렇게 큰 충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골절이 되는 것을 노인성 골절이라고 부릅니다. 노인성 골절은 손목 골절, 그리고 척추 압박 골절, 그리고 대퇴부 골절, 이게 삼 대 가장 호발하는 부위인데요. 음, 이 환자분에게 있어서 이 대퇴부 경부 골절에 대한 치료는 절개를 해서 고정을 하는 치료 방법에 비해서 요 사이에는 어, 양극성 반치환술이라는 수술을 더 많이 시행을 하게 됩니다. 가장 큰 장점은 회복이 빨라서 빨리 걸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으로 되어 있습니다. 수술 후에 큰 문제만 없다면은 수술 후 하루 또는 적어도 이틀째부터 걷기 시작해서 한 달쯤 경과하시면은 수술 전처럼 자연스럽게 걸을 수 있다는 게 이 수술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수술 후에도 골다공증에 대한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한데요. 골다공증 수술 후에 골다공증 치료를 함으로써 그 이후에 생기는 골절을 좀 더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노인성 골다공증 환자에게 있어서는 수술 후 골다공증 치료가 상당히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